에덴의 순수한 창조에서 육감적인 쾌락의 혼돈 세계로 결국 지옥의 고문과 파멸로 끝나는 인류의 운명적 서사, 히에로니무스 보쉬의 지상쾌락의 정원입니다. 히에로니무스 보쉬의 지상쾌락의 정원 작품이 닫힌 상태에서 드러나는 외부 패널은 회색조의 거대한 구형 세계를 보여줍니다. 창세기 일 장을 기반한 창조 직후에 고요한 지구를 상징하는데 아직 생명이 약동하기 전 제삼 일과 제사 일 사이의 순간처럼 반투명한 유리나 수정 같은 구체 속에 갇힌 깨지기 쉬운 세상이 펼쳐집니다. 왼쪽 상단을 보면 인물 형상이 있는데 열린 책을 들고 있는 신의 모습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반투명한 구형 세계를 내려다보는 위치에서 인류의 운명과 구원을 예고하듯 기록된 무언가를 손가락과 말씀으로 이루고자 하고 있습니다. 패널 양쪽에는 라틴어 문장이 써져 있는데 그가 말씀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그가 명령하시니 창조되니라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부 좌측 패널은 에덴 동산의 순수한 창조 순간을 포착한 듯 보이지만 깊이 들여다보면 타락의 예고가 숨어 있습니다. 아담 앞에 이브를 인도하는 창조자가 등장하며 주변에는 기린과 코끼리 같은 현실 동물과 유니콘 유사한 상상의 생물, 심지어 하이브리드 괴물들이 공존하는 생물학적 판타지가 펼쳐지는데 이는 보쉬의 상상력으로 뒤섞인 세계관을 상징합니다. 이브의 오른손을 잡고 있는 창조자, 그 창조자 옆에 반쯤 누워있는 남자, 아담. 이브를 아담에게 전달하는 순간을 그린 겁니다. 아담의 얼굴을 보면 상기된 얼굴로 웃으며 이브를 빤히 쳐다보고 있고 이브는 복종의 의미로 땅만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조자의 눈동자는 이 작품을 바라보는 관람자를 보고 있으며 손가락 세 개를 펴고 삼위일체 축복의 제스처를 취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이브의 이 첫 만남은 사랑의 시작처럼 보이지만 곧 유혹과 타락의 서막을 암시하고 스릴러 영화 같은 연출로 보쉬는 인류의 운명을 예리하게 그려냅니다. 순수에서 쾌락과 파멸로 이어지는 드라마 예고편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이 패널에서 물은 창조의 원천이자 정화와 생식력의 이중성을 상징하며 순수한 에덴의 생명의 원천으로 묘사되지만 동시에 타락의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물 위에 떠있는 이 핑크색 탑 구조물, 즉 생명의 샘은 유기적이고 기계적인 형태로 식물과 보석 요소가 결합된 남근 상징으로 창조와 다산을 나타내며 중앙 패널의 육감적 쾌락으로 이어지는 예고편 역할을 하고 있고 이 탑 안에 숨어있는 올빼미 같은 동물은 악, 유혹, 어리석음 또는 이단을 상징하여 에덴 동산에 이미 잠재된 타락과 죄악의 씨앗을 드러내는 섬뜩한 디테일입니다. 기린과 코끼리 같은 이국적 현실 동물은 창조의 다양성과 당시 유럽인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여행기에서 유래한 요소로 순수한 세계의 풍요를 상징하지만 유니콘은 처녀성과 순수성을 나타내며 하이브리드 괴물 같은 생물들은 에덴에 이미 잠재된 혼돈과 악의 씨앗을 암시하죠. 검은 동물들은 죽음을, 포식 장면은 원죄 이전에도 존재하는 폭력과 죄악의 가능성을 드러내며 보쉬의 이러한 동물 묘사는 상상적이고 괴기스러운 형태로 인간의 내면적 죄악과 외적 쾌락의 대비를 강조하며 에덴의 평화 속에 숨겨진 어둠을 드러내는 그의 독창적 세계관을 보여줍니다. 지상쾌락의 정원 중앙 패널을 보면 수많은 알몸 남녀들이 거대한 과일과 동물들 사이에서 육감적인 놀이에 빠져있는 환상적인 풍경이 펼쳐져 있어요. 겉으로는 에덴 동산의 연장선처럼 순수한 낙원 같아 보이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죄악과 타락의 상징으로 가득 차 있죠. 딸기나 체리 같은 과일들은 성적인 유혹과 순간적인 쾌락을 상징하면서 과도한 욕망의 위험을 경고해요. 예를 들어 커플이 딸기 껍질 안에 포옹하거나 남자가 여자에게 딸기를 주는 장면은 원죄의 선악과를 왜곡한 형태로 유혹과 죄를 암시하고, 체리는 처녀성 상실이나 욕정의 과잉을, 포도나 다른 열매들은 술과 방탕을 뜻하죠. 핑크색 탑이나 호수 같은 유기적인 구조물들은 생식력과 에로티시즘을 나타내며 인간의 어리석음과 원죄 후의 혼돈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중앙의 물속 부채는 남녀가 성행위를 하는 장면을 드러내 부패된 에덴을 상징하고, 분수와 탑은 남근 형태로 다산과 쾌락의 과잉을 표현하죠. 주변 호수에서 사람들이 물고기나 고래를 타는 모습은 수중 세계의 혼돈과 무질서를 보여줘요. 하이브리드 동물과 새들은 자연과 인간의 경계가 무너진 상태를 드러내 대홍수 이전의 무지한 인류나 욕정의 지배를 비판하며, 거대한 새를 타는 알몸 사람들은 새와 성교의 이중 의미를 더하고, 조개 속에서 나오는 사람들은 고전적인 성적 상징으로 진주정액을 뿌리는 장면으로 해석되며, 조개 자체는 여성 생식기를 은유해 쾌락의 과도함을 드러내죠. 배경의 비행그룹은 천국으로의 상승처럼 영적 전환을 나타내지만 실제로는 환각과 광기의 상승으로 해석됩니다. 전체적으로 이 패널은 좌측 패널의 순수에서 우측 지옥으로 이어지는 중간 서사로, 중앙 패널 전체의 색채와 구성은 쾌락의 매혹성을 강조하지만 세부에서 드러나는 괴기스러움으로 도덕적 경고를 더하고, 인간 쾌락의 매혹 속에 숨겨진 파멸의 씨앗을 통해 보쉬가 전하는 인류의 운명에 대한 날카로운 경고로 작품 전체의 중심축을 이루는 부분입니다. 우측 패널, 즉 지옥 패널은 중앙 패널의 육감적 쾌락이 초래한 파멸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불타는 도시와 어두운 호수 속에서 죄인들이 기괴한 괴물들에게 고문을 당하는 장면이 가득한데, 이 고문을 받는 인간들은 칠 대 죄악의 결과로 인한 영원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탐욕, 돈, 재물, 권력 등 물질적 소유에 대한 과도한 욕망, 정욕, 성적인 욕망이나 쾌락에 대한 지나친 집착, 질투, 타인의 성공, 재산, 행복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 탐식, 음식을 필요 이상으로 과도하게 소비하는 행위. 오만, 자신을 과대평가하거나 타인을 멸시하는 교만한 태도. 나태, 정신적, 육체적 게으름 또는 의무를 소홀히 하는 태도. 분노, 통제되지 않은 분노나 증오, 복수심. 패널 상단에 불타는 도시는 세상의 종말을, 아래의 어두운 배경은 지옥의 깊이를 상징합니다. 악기를 고문 도구로 변형한 장면은 음악과 쾌락의 타락을 비판하고 돼지 수녀는 위선적인 종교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우측 패널은 전체 작품의 클라이맥스로 쾌락의 유혹이 결국 파멸로 이어진다는 보쉬의 도덕적 경고를 강렬하게 전달하며 관객으로 하여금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게 하는 섬뜩한 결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보쉬는 왜 지구 쾌락의 정원 작품을 제작하였을까요? 첫째, 보쉬는 중세 기독교 신학의 영향을 받아 인간의 자유의지와 죄악의 결과를 시각적으로 표현하려 했습니다. 좌측 패널의 에덴 동산은 창조의 순수를, 중앙 패널은 쾌락과 욕망의 유혹을, 우측 패널은 죄의 결과인 지옥의 고통을 보여준 것이지요. 둘째, 보쉬는 당시 네덜란드 사회의 변화와 혼란 속에서 이단적 사상, 부패한 성직자, 과도한 쾌락주의를 비판하려 했습니다. 십오 세기 말은 종교개혁 직전의 시기로 교회의 부패와 세속적 향락이 만연했는데 돼지 수녀나 악기 고문 도구 같은 이미지는 위선적 종교와 쾌락의 위험을 풍자적으로 드러냅니다. 셋째, 보쉬는 이 작품을 통해 관객과 직접 소통하려 했습니다. 나무 인간이나 창조자의 시선은 관람자를 작품 속으로 끌어들여 자신의 죄와 삶을 돌아보게 만들죠. 일부 학자들은 이 작품이 귀족 후원자나 종교단체를 위해 제작된 것으로 보지만 개인적 성찰과 보편적 경고를 담은 보쉬의 의도는 명확합니다. 결국 보쉬는 지상쾌락의 정원을 통해 인간의 욕망, 죄악, 그리고 구원의 가능성을 한 캔버스에 담아내며 중세와 르네상스 사이에서 고민했던 인류의 영적 여정을 강렬하게 시각화했습니다. 히에로니무스 보쉬의 지상쾌락의 정원은 오백여 년 전 중세 화폭의 인간의 욕망과 타락, 파멸의 여정을 담아냈지만 그 메시지는 오늘날 현대사회에도 강렬하게 울립니다. 끝없는 소비와 쾌락, 탐욕과 나태로 가득한 지금의 세상은 보쉬의 지옥 패널과 얼마나 닮아 있을까요? 물질적 욕망, 도덕적 방황은 우리가 여전히 그의 쾌락의 정원에 갇혀 있음을 보여줍니다. 보쉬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이 정원에서 어떤 선택을 할 건가요? 채널 구독과 알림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댓글과 좋아요는 더 흥미로운 예술 이야기를 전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감사합니다.